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끝장 단식으로 인해서 민주당의 경우는 강성 지지층이 대거 결집하고 있고요. 이와 더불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총선 등판도 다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해 묻겠습니다. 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총선 출마한다 안 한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출마보다는 등판한다. 그걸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유는요?
이유는 지금 뭐 사회자님도 아시겠지만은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아무것도 없고 맨날 최고위원만 했는데도 내년 총선에 대한 뭐 답이 없잖아요. 그러면 거, 결과적으로는 지금 국정 운영이라든지 뭐 이런 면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게 지금 국민들한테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은 뭐냐, 한동훈 장관이 등판이 되는 이유는 이 정부의 앞으로의 비전을 갖다가 얼마만큼 국민들한테 잘 설명을 해서 그 표를 얻어올 수 있느냐, 이 방법인데, 그럼 한동훈 외에는 지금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없다고 봐요. 뭐 일부에서는 원희룡 장관도 얘기가 나오는데, 원희룡 장관은 제가 봤을 때는 그 면에서는 왜 그러냐면은 여러 번 출마도 해봤기 때문에 약간 신뢰들을 국민들이 안 해요. 그렇지만 한동훈 장관은 처음 등판이기 때문에 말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잘 국민들이 이해를 하고 들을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는 말씀드렸지만은 그 총선의 공천을 상당히 잘해야 됩니다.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 있을 만큼의 공천을 잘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한동훈 장관의 역할론인데, 한동훈 장관이 나와서 특히 이 정부의, 윤 정부의 그 국정에 관한 미래 비전 제시를 제대로 체계, 체계적으로 제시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저는 상당한 표를 얻을 수 있다고 봐요. 근데 그 부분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저는 없다고 봅니다. 현재로는. 그래서 한동훈 등판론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여지껏 보면은 지금 정부에서도 적폐, 정, 저, 신적폐 이런 거로만 하고 뭐 안보, 뭐 이념 이런 거로만 했지만 민생들에 대한 거는 지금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차근히 정책을 새롭게 하나 만들어 가지고 국민들한테 비전을 제시해 주는 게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오십 대 사십구의 이 격전지들을 어떻게 다시 오십이 대 정도로, 오십이 퍼센트 정도로 끌어올리는 거는 어떤 면으로서는 그 이 정책 비전에 대해서 좌우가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시겠지만 서울 지역이나 이 수도권 지역에는 본인들이 보면은 정책을 할 수 있는 게 없대요. 국회의원 출마자들이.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 국가 비전에서 좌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표가 얼마가 되냐? 몇 프로가 안 돼요. 그래서 국가의 비전을 갖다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는 한동훈 장관의 등판론을 봅니다.
구체적 역할로는 그러면 어떻게 되어야 된다고 봅니까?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비례대표로 해갖고 수도권 지원 유세를 가야 된다고 봐요. 전국 한 번이라도. 그래야지만 국민들이 알지. 더군다나 뭐 원희룡 장관이나 뭐 나경원이 지원 유세 간다고 예를 들면은 저 지역에는 몰라요. 그분이 누군지도. 근데 지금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는 워낙 티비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저 양반 이러다 보니까는 인지도 면에서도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한동훈 장관을 위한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너무 전투적으로 지금 몰아붙여요. 야당을. 질문과. 질문을 하고 끊지 않고 야당 의원이 얘기하는데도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조금 이제는 어, 정부나 국, 국민의 힘을 위해서는 좀 자중을 좀, 당을 위해서는 자중을 좀 해줘야 되고, 좀 부드럽게, 이제는 논리를 정확하게 부드럽게 쌈딱이 아닌 식으로 그 사람들이 중간에 야당이 말을 못할 정도로다가 중간에 야, 말을 못할 정도로 부드럽게 이제는 이렇게 해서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총선 출마한다 안 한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 질문 자체도 저는 참 애매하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한동훈이 장관이 어, 총선을 출마한다. 지금 얘기하는 거는 어, 지역구 출마를 한다, 안 한다 이런 느낌의 뉘앙스가 많은데 어, 분명히 한동훈 장관은 미래를 위해서 어떤 정치적인 자기의 어, 자질을 검증해 봐야 될 필요성도 있고 본인으로서, 그 다음에 당 입장에서 보면 한동훈 장관만한 이슈머리가 없어요. 그래서 당 입장에서도 이번 총선에서 어떤 방향으로든 참석을 하게 해야 될 것이고, 한동훈 장관 또한 미래의 어떤 본인의 정치를 위해서는 그 검증을 받아봐야 되기 때문에 어, 꼭 이번에 어떤 방법으로든 참석을 한다고 봅니다.
아, 그러면
그러나 지역구 나가서 어, 어떤 승패를 겨루는 것보다는 총선 전체에 어울러서 어, 차후에 비례 쪽으로 나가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례 쪽이요.
예.
아, 네. 그러면은 이제 그 역할로는 뭐 비례 쪽으로 이제 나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끝으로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그 정치라는 것은 예전에 어, 링컨 그 대통령도 그런 말을 했어요. 정북으로 나침반이 가리킨다고 무조건 그 방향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늪이나 어떤 강물을 피해서 잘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지금 현재 정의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뭐 정의 실현을 해서 어, 법적으로 그 공직자로서의 행보는 지금 대단히 잘하고 있다고 평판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나 상대방 진영에서는 어, 여러 가지 잘못하고 있다고 평가를 하잖아요. 그게 어떤 지금 이제 그 계파 갈등에서 그렇게 발생이 되겠지만 그런 것들 또한 정치라는 것은 법적으로 딱딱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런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정치를 하실 거면 무엇이 국민에게 더 득이 되는지 깨끗하다고 주변에 사람이 그러니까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어떤 타협도 좀 할 줄 알고 어, 무조건적으로 깨끗하다는 것보다는 잘 어울, 어우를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예전에 어떤 한동훈 대권론에서는 저는 이제 좀 부정적으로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이제 한동훈 장관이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검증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어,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한번 어떤 자기의 정치적 자질을 국민들한테 검증을 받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